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천지 창조의 주인 되시며 하늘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 사랑해요. 이 사랑이 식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랑이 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사랑이 쇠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 자만, 거만, 오만을 깨트려 주시옵고 오직 겸손과 온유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전하는 이 비천한 것 십자가에 감춰 주시옵고 성령의 지혜와 성령의 지식과 성령의 믿음과 성령의 기적과 치유와 신역과 통역과 통변과 예언의 은사를 주셔서 듣는 자들의 귀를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오늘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clears throat> 다 같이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영이, 영이 부활이 돼서 그리스도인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라는 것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러니까 오실 메시아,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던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냐? 오신 그리스도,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자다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그 기다림 속을 믿고 오실 메시아를 믿고 죽은 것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신 메시아를, 오신 즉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신 그리스도가 누구시냐? 하나님 품속에 계시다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거를 뒤집어서 보면, 그거를 뒤집어서 보면 <clears throat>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걸 뒤집어 보면 육신이 영으로 오셨다 이 말입니다. 육신이 말씀을 갖고 오셨다 이 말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우리 이 세상에 들어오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말하면 육신에 영을 담고 오셨다. 육신에 말씀을 갖고 오셨다. 어떤 말씀? 하나님 아버지 말씀 갖고 왔다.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어떤 게 복음이냐? 육신에 말씀을 담고 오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내 자의로 말하지 아니하고 내 아버지에서 들은 것을 너한테 너희들에게 전하노라. 예수께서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도 당신의 그 육신의 소욕으로 얘기하셨으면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냥 하나 인간의 응? 불과하다 이 말이에요. 암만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라 하더라도 아버지에 의해 이루지 못하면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뜻은 뭐냐면 육신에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담고 오셨다 이 말이에요. 아, 육신에, 그러니까 육신에, 그래서 예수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나를 믿는 것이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예수께서는 내가 자의로 말하지 아니하고 아버지께서 들은 것을 내가 얘기하노라. 암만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당신의 얘기를 했으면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인자, 인자돼서 오신 그분께서 피를 흘려셔만, 그 피를 흘리셔야만 우리들이 그 피로 구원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 음부에서 세상에서 태어나신 게 아니라 하나님 품속에서 나오신 분이다 이 말이에요. 나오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기독교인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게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팔아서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팔아서 죽은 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즉 유, 가룟 유다가 말입니다. 가룟 유다가 유태인들한테 금 삼, 은, 은 삼십에 팔아서 유태인들한테 죽은 건 줄 알아요. 이렇게 오해하고 있다고 했어요. 지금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가룟 유다한테 팔려서 유대인들한테 잡혀서 죽은 거라, 죽고 돌아가셨다면 그게 바로 신비주의란 말이죠. 지금 하나님의 아들은 가룟 유다한테 은 삼십에 팔리고 유태인들한테 죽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대로 지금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의를, 의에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는 거지. 가룟 유다가 팔어, 팔, 은 삼십 팔고 유태인들한테 죽었다면, 그러면 하나님이 아들이 유태인들을 지금 복수한, 복수하는 겁니까? 가룟 유다한테 지금 복수한 거야? 가룟 유다 같은 사람들한테 복수하는 겁니까? 만약에 가룟 유다나 유태인들한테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죽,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라면 하나님이 그 보응의 하나님이냐 복수의 하나님이냐 이 말이에요. 그 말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무지하니까 가룟 유다한테 은 삼십에 팔려서 유태인들이 죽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는 거라고 육신의 눈으로 보는 사람들은 그렇게 보는 거고, 하나님의 의에 이른 그리스도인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뜻이 당신의 그 아들을 죽이는 게, 죽이는 게 인류를 구원하시는 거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뭐라 그럽니까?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성경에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성경에 기록된 대로다가 여자의 후손으로 와서 여자의 후손 원수가 십자가에서 발, 뒤꿈치에 들 것, 그 성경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에 이루기 위해서 마태복음 삼 장 어? 십삼 절에 하나님의 의에 이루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의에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에 들리는 거지, 가룟 유다가 팔아서, 가룟 유다가 은 삼십 팔아서 십자가에 들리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시편 사십일 장 십구 절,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 내 발꿈치, 나와 같이 떡을 먹던 친구가 나를 판다. 지금 즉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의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 예수께서 성경을 이루시려고, 성경을 응하시려고 지금 가는데 왜 네가 구태여 나를 팔아서 저주를 받냐 이 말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은 뭐랄까? 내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가 가거니와 가는데 너가 왜 구태여 은삼십에 팔아서 그 저주를 받느냐? 지금 마귀랑 동참하느냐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칠십 절에 너는 마귀니라. 마귀 일에 네가 동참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다 지금 마귀 일을 멸하시로다가 지금 응? 사망 권세 잡은 자, 사망 권세, 사망 권세, 응? 세력을 잡은 자들을 없이 하려고 지금 하나님의 뜻으로 가는데 네가 왜 마귀의 종이 돼서 저주를 받냐 이 말이야.
아멘.
우리나라 기독교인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 삼십에 가룟 유다한테 팔려서 가는 건지 유태인한테 죽는 건지 육신의 눈으로 보는 사람들은 영위할 못해서 지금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뜻과 어? 꿈과 소원을 이루어드리지 못하니까 가룟 유다가 지금 은 삼십에 팔려서 지금 예수가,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그 잘나빠진 마귀에 의해서 죽는 겁니까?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여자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 말씀을 이루려고 시편 사십일 장 구 절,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 그러잖아요. 응? 나의, 나랑 같이 떡을 먹던 친구가 나를 팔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하신 그 일을 이루려고 가는데, 가는데 왜 네가 구태여 마귀의 종이 돼서 나를 파느냐. 그래서 너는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조, 좋았을 뻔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버지여 내 원대로 하지 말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잖아요. 아버지의 뜻에, 아버지의 의에 이루시려고 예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거지, 그까지 마귀의, 예? 마귀들한테 팔려서 죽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오해하니까 은 삼십에 가룟 유다가 팔려서 지금 죽고 유태인들한테 죽는, 예수 그리스도가 죽는 게 아니고 아버지의 의에 이르기 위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경을, 성경에 기록한 대로 지금 예수께서 이루시는 거다. 그래서 내가 다 이루었다. 뭘 이루었냐? 아버지의 뜻을, 아버지의 의에 이루었다 이 말이에요. 언제 율법, 율법으로다가 의에 이룬 사람이 있습니까? 언제 구약으로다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의에 이룬 사람이 있냐 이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 먼저 구한 분이 하나님의 아들, 곧 인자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의에 이르셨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이 성경책이요, 법책입니다. 이. 그래서 무슨 법이냐? 피의 법이다. 피의 법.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법책입니다. 이 성경책은. 근데 우리가 이 법을 모르고 교회당에 왔다 갔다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도 대한민국 법에 저촉이 되면 교도소를 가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도 하나님의 법에 의에 이르지 못하면 천국 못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이 하나님의 법을 먼저 지켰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법을 세워놓고 하나님의 아들부터 법을 지켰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법을 만들어 놓고 누구면 누가 먼저? 하나님께서 먼저 법을 지키셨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의 이 율법과 성령의 법을 몰라서 지금 예배당에 다니면 당연히, 당연히 천국 못 가는 거 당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안 보고 무조건 교회 예배, 예배당에 갖다 주면 자기 의로 다니는 거, 자기 의로 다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책, 우리나라 법도 모르면, 우리나라 법도 모르면 교도소 가는데 하나님의 법을 모르면 어떻게 천국 갑니까? 어떻게 천국 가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어떻게 천국 가냐 이 말이죠. 율법과 성령의 법을 모르면, 구약과 신약을 모르면 어떻게 가냐 이 말이에요. 어떻게 가냐 이 말이에요. 이 예배당이라는 것은, 교회당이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그래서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뭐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에 대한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 이 자들이 목뱀을 당해서 첫째 부활에 참여할 것이다 이 말입니다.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와 하나님의 어, 말씀을 가진 자, 이 자들이 목뱀을 당한 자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할 거다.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에 이루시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길을 이루시려고 지금 십자가의 그 죽음의 길을 가시는 거지. 가룟 유다가 삼십에 은 삼십에 팔아서 죽는 게 아니고 유태인들이 죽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기록, 성경 기록된 대로 나는 가거니와 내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가는데 네가 왜 구태여, 응?
아멘.
네가 왜 구태여 나를 팔아서 저주받냐 이 말이지. 네가 왜 나를 팔아서 저주받냐 이 말이지.
아멘.
그리고 우리가 이 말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에 이루신지 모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지 모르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린지 모르고 지금 가룟 유다가 은 삼십을 팔고 유태인들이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를 죽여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게 되면 그게 바로 영이 죽어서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스스로가 스스로가 자기 영혼을 저주하는 겁니다. 그 예배당에 들어와도 자기 영혼이 부활치 못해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지 못하니까 자기 영혼을 자기가 저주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목사님 탓할 필요 없어요. 목사님 설교가 어떻다, 목사님 뭐가 어쩌다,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자기 영혼이. 그래서 자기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야. 자기 영혼을 자기가 죽이는 거야. 뭘 몰라서? 하나님 말씀을 몰라서.
아멘.
구약 사람들이야, 구약 사람들이야, 어? 율법사가 있고 선지자가 있어서 성경을 가르쳐줬지만, 성경을 가르쳐주고, 어? 몽화성생이 됐지만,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경이 다 각자 각자 손에 들고 다니는데, 손에 들고 다니는데 지금 이 성경을 상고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주여.
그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자손이요, 어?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 말이지.
아멘.
근데 스스로가 성경을 상고하지 못하니까, 스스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지 못하니까 누구 핑계를 댄단 말이야. 자꾸만. 내가 어? 내가 성경을 영이 부활치 못하고, 내가 성경을 보지 못하고 남을 남을 자꾸만. 여러분들 보세요. 창세기 보세요. 아담이 선악과 먹으니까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주신 그 여자가 먹으라 해서 먹었습니다. 또 여자는 뭐라 그래요? 뱀이 먹으라 해서 먹었습니다. 꼭 그런 거 똑같아.
주여.
벌써 내가 마귀의 종이 되고 귀신이 들렸으면요, 남을 자꾸만 비판합니다. 남을 시비합니다. 질투합니다. 어? 자기가 성경을 못 보는 거를 회개치 못하고, 목사님이 설교 잘못했다, 누가 잘못 가르쳤다, 아니 지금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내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시대인데, 우리가 지금 초림을 기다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보혈로 말미암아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인데, 지금 우리가 초림을 기다리는 이스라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냐 이 말이에요.
아멘.
지금 우리가. 응? 내가 지금 잘못하고 내 영혼을 내가 저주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지금. 그게 바로 맹종입니다. 맹종이 뭐냐? 나부터 모르는 거야, 나부터. 장님이 길 가는 거 알겠습니까? 길을 아냐 이 말이에요. 지금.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을 못 먹으면 천국 가는 길을 잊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주여.
하나님 말씀 모르니까. 그러니까 아무 얘기나 막 듣는 거야 그냥. 이 교회 가서 이 얘기, 저 교회 가서 저 얘기, 그냥 무당한테 가든지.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어, 며칠 전에 그 뉴스에 나왔지 않습니까? 무당한테 가는데 그리스도인들이요, 그리스도인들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이 기독교인들이, 즉 그리스도인들은 안 가겠지만 기독교인들이 지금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무당을 찾아간다는 겁니다. 어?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지금? 그게 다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지 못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지 못하니까 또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얼마나 성경이 무지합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를 은 삼십에 팔았다. 어? 유태인들이 죽였다. 천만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 그러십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김 얻고 내 목숨을 여러 사람들에게 대속물로 주고 왔다. 죽으시러 왔다 이 말이지. 하나님의 아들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그 뜻에 이루기 위해, 의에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히 죽으러 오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이 땅에 이 음부에 죽으러 오신 겁니다.
아멘.
그럼 성령께서는 뭐냐? 성령께서는 환영, 환영받으러 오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으러 오셨지만 성령은 환영받으러, 왜, 왜 그런지 아십니까? 자, 보세요. 본래 죽음이라는 거는 인자로 오신 그리스도의 영광의 면류관입니다. 죽음이라는 거는 영광의 면류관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죽어야 부활이지.
아멘.
죽지 않는데 어떻게 부활이 있어요?
아멘. 아멘.
죽어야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죽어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뭐냐? 기독교인들이 뭐냐? 죽지 않으려고 그래.
주여.
죽지 않으려고. 어디서? 세상에서. 어디서? 돈에서. 어디서? 명예에서. 어디서? 직분에서. 죽어야 부활이지. 죽어야.
아멘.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을 먼저 보이시고 나를 쫓아 세상에 대해서 죽고 명예에 대해서 죽고 직분에 대해서 죽고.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니 하나님의 아들 그 믿음 믿는 자 안에서 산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안에서. 그래서 내가 사는 것도 그리스도가 사는 거죠.
아멘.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가 살는, 내가 사는 것도 아니고 이제는 내가 죽는 것도 아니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와서 그분께서 죽으셨어요. 예수가 죽었으면 나, 우리도 죽어야 됩니다. 예수가 장사 지냈으면 우리도 장사 지내야 됩니다. 예수가 부활했으면 우리도 부활해야 됩니다. 예수가 승천했으면 우리도 승천해야 됩니다. 예수가 재림하면 우리도 공중에서 들림받아서 만나야 됩니다. 예수가 공중에서 만나서 땅을 밟으면 우리도 땅을 밟면서 천년왕국에 천년 동안 왕으로 사는 겁니다.
아멘.
예수가 영생에 들어가면 우리도 영생에 들어가는 겁니다.
주여.
이게 그리스도인이란 말이에요.
아멘.
그런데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은삼십에 가룟 유다가 팔려서 죽으신, 죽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에 이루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이 됐다 이 말입니다. 그랬을 때 성령이 우리들의 영혼을 전을 삼고 들어오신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 성령으로 복음을 전하고 성령으로 진리를 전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이하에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진리 가운데로 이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진리 가운데로 못 오는 거예요. 복음을 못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은요, 성령 받지 않으면 죽어도 못 전합니다. 복음이 뭐냐? 성령 받지 않으면 못 전해요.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성령 받지 못한 사람들이 받았다고 하고 자기를 전하잖아. 자기를 전하잖아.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나를 증거할 것이다. 성령 받은 사람은요, 매직 예수를 증거하는 거지, 자기를 증거하고 자기 교회나 자기 직분이나 자기 자랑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성령을 소멸치 말라. 이거는 뭐냐면 외적인, 외적인 성령 충만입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많이 상고해 보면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이러는데요. 성령 충만은 뭐냐? 외적인 바깥의 충만이라 이 안의 충만. 외적인 충만, 내적인 충만을 밝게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모세를 통하여 성막을 짓습니다. 그 성막 안에는 번제단이 있고 그 안에 물두멍이 있고 그 다음에 성소가 있는데 성소 안에 지성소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들의 육체, 이 우리들의 육체의 성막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하여 그 성막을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했다고 그랬어요. 낮에는 무슨 기둥이요? 불기둥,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 성막을 이렇게 어, 뜨고선 만약에 이 구름기둥, 불기둥이 섰을 때는 이 성막을 열두 지파가 좌우 상하로 이렇게 해서 앉아서 이 성막이 안으로 들어옵니다. 하나님이 임재, 안으로 임재하신 겁니다. 이게 뭐, 모형이다, 이게. 우리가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 보면 율법이 뭐냐? 장차 좋은 일에 오는 그림자고 모형이고 그림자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성막이 우리들의 육체고 성소와 지성소가 우리들의 영혼입니다. 이 마음과 내 영입니다. 성소가 뭐냐? 내 마음. 지성소가 뭐야? 내 영. 그래서 지금 마음으로부터 영으로부터 심영 그런 겁니다. 영으로부터 내 혼으로부터 영혼. 이게 부셔졌다 이 말이에요. 하나가 됐다 이 말이에요. 뭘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성소와 지성소 그 휘장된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다가 휘장, 그 가려졌던 그 휘장이 찢어져서 하나가 됐다 이 말입니다. 그 안에 지금 성령이 내주하신 거다 이 말입니다. 지금.
아멘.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내 영혼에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 성령이 내 영혼에 들어오셨는지, 성령이 내 몸 바깥에, 내 몸 바깥에, 바깥에서 역사하는지, 외적으로 역사하는 건지, 성령이 내 영혼 안으로 들어왔는지, 이거를 분간을 못하고 그냥 자기 의대로 자기 뜻대로 믿었다가 믿었다가, 그게 바로 기복성, 기복신앙이다 이 말이에요.
주여, 주여,
그게 왜, 왜 그러냐? 성령을 성령을 무시하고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훼방해서 그래서 능력 못 받는 겁니다. 그래서 능력 못 받는 거야. 그러나 성령 받은 사람을 모독하고 훼방하면 그게 바로 성령 훼방자다 이 말이에요. 그게 바로 성령, 성령 훼방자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를, 나의 말을 거역하고 나의 말을 훼방하는 자는 사심을 얻대. 왜 그러십니까? 왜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잖아. 내 말을 거역하고 나를 훼방하는 거는 사심을 얻지 마. 왜? 피가 있기 때문에. 회개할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내 뒤에 오시는 성령, 내 뒤에 오시는 그 성령을 훼방하면 금세에서도 내세에서도 사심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도 진리를 알고도 만약에 이 성령 훼방자면 이거는요, 대적하는 발 소멸하는 것만 기다리고 있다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주여, 아멘.
우리가 지금 복음을 듣고 지금 거듭났는지, 율법을 듣고 지금 메시아를 기다리는 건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건지 이거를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내 영혼이 부활됐는지, 내 영혼이 지금 성령이 임하셨는지 내 영혼에, 이거를 모르고 다니니까 자기 자랑하지요. 교회 들어와서 훼방합니다. 교회 들어와서 당짓습니다. 질투합니다. 시기합니다. 누가 성령 받았지 안 받았지 미, 자기 믿음 자랑합니다. 우리나라 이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얼마나 지금 어? 자기 영혼이 복되게 복됐는지, 자기 육체가 복을 받았는지 그냥 미혹에 걸려서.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에 뭐라 그럽니까? 너희들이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되 믿음에서 떠나. 믿음에서 떠나. 성령, 성령 받아야, 왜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시고 성령을 받아야 믿음을 증거하는데 성령 받지 못하니까 믿음을 증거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성령을 받아야 내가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전하고 어? 믿음을 지금 전하는데 성령 받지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성령이 내 영혼에 임하시지 않았으니까 나를 전하고 내 자랑하고, 내 회사 자랑합니다. 내 가정 자랑합니다. 내가 살아온 인생 자랑. 자랑할 게 뭐 있습니까? 피조물이 뭘, 뭘 자랑해? 그래서 욥기서 십이 장 오 절 육 절에 뭐라니까? 부녀에서 난 자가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려. 구더기 인생들이요. 구더기 같은 인생이 어찌 부녀에게 난 자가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이죠. 오죽하면 하나님이 말라기서 이 장 삼 절에 이 얼굴에다가 똥을 발라버린다고 그랬습니까? 어? 왜 똥을 발라버려? 이 육신이 똥에서 만들어진 거니까. 이 육신이 흙에서 만들었으니까, 흙에서. 육신이 흙에서 만들어, 똥에서 만들었으니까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얼굴에다가 똥을 발라버려요. 똥을. 욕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 왜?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이 육신이요. 한 이, 삼 일만 안 닦아봐요. 이 몸에서 얼마나 냄새가 나나. 이게 똥이라고 했습니다, 이거. 그리고 이건 식물을 먹고 살잖아요. 이거는 식물을. 이거는 똥입니다, 똥. 보세요. 사람이 시체 썩으면 썩는 냄새 나죠? 그거를, 어? 그거 말미암아 사람이 이, 삼 일 안 닦아봐요. 몸에서 얼마나 냄새가 나나, 뭐 썩고 냄새고. 어? 예수께서 그걸 보고 뭐야? 네 입, 네 너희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들어온 게 아니라, 왜 그냥 음식, 식물을 먹고 배설물로 나오니까 들어온 게 아니라, 네 안에서 나오는 게 더럽다 이거야. 네 안에서 나오는 게 뭐냐? 더러운 말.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며 오직 덕을 세우는 소용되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지금 더러운